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소식은요, 바로 리플 가격 하락 원인과 리플코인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리플 하락 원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투자자들 사이에서 팬도 많고 안티도 굉장히 많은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코인이죠. 자, 이렇게 인기도 좋고 인지도까지 갖춘 코인, 자, 세력들이 작전을 이용해 코인 가격을 크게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가격이 계속 하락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바로 리플 코인을 만든 리플 재단에서 대량 매도를 했다는 이유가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플 재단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인터뷰를 통해 리플 코인을 대량 매도한 것은 맞지만 덤핑의 목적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을 한 것은 아니다 라는 식의 말을 했는데요. 자, 코인의 가격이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물량이 시장으로 쏟아져 나왔기 때문이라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는 상식인데요. 자, 가끔 투자자분들께서 리플 재단의 매도를 한 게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가격이 하락한 것이지 리플 재단의 잘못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십니다. 자, 물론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코인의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들이 갖고 있는 물량으로는 코인 가격이 반토막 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고, 세력이 갖고 있는 물량이 먼저 쏟아져 나오게 되고 그 뒤에 자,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도 함께 나오면서 자, 가격이 하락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플 코인의 하락 원인은 리플 재단의 대량 매도 이유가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코인의 가격은 개미 투자자들의 매도세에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장대 양봉, 장대 음봉의 캔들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세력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격을 올린 것도 세력이고 가격을 내리는 것도 세력이 만든 것이며 그 안에 개미 투자자들이 들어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많은 투자자들은 리플에 대한 기술력, 모든 은행에서 리플의 기술을 이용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인해 리플을 굉장히 많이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이미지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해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고점을 찍은 이후 계속해서 매도를 한 리플 재단의 영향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리플코인 투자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 차트를 보시게 되면 240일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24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왔다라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하락장으로 진입을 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은 이미 네이버 카페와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드렸었죠. 자, 이때 241선을 이탈하게 되면서 약세장 진입의 신호를 알려준 뒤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241선을 돌파해주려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지만 정확히 241선의 저항을 받고 실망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게 되었고 결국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하고 계속 빠지기만 하는 이런 종목, 이런 코인에 투자를 했거나 투자를 할 예정이다 라고 한다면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바로 지지라인입니다. 자, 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하락한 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것은 단순히 5%, 10% 수익이 아닌 2배, 3배 수익을 보겠다라는 심리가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큰 상승을 기대하고 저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투자를 한 것인데 내가 산 가격이 저점이 아니었고 매수한 가격보다 30%, 50% 더 하락한다면 욕 나오죠.
니김이 씨부라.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을 투자하실 때는 무작정 급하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지지라인을 확인을 하시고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나오고 지지라인 부근으로 가격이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는 것이 좋고, 자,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지지라인을 이탈하지 않는지 계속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지라인을 이탈하는지 확인을 하다가 이 지지라인을 이탈한다 라고 한다면 5%에서 7% 정도는 손실할 것을 감안을 하고 지지라인을 이탈한다 라고 한다면 추가 손실 방지를 위해 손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50% 손실보다는 5%만 손실을 보고 남은 투자 금액으로 손실을 복구하면 되지만 50% 손실을 났을 경우 초보 투자자분들이 50% 수익을 단기간 내로 만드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이 손절 라인을 꼭 지키시면서 최대한 자신의 투자 금액을 잃지 않는 것을 목표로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개미 투자자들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세력이 손을 써서 이렇게 지지라인을 만들기 때문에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코인의 가격이 지지라인을 이탈하게 된다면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매도를 하시고 다시 지지라인으로 올라주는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이 지지라인 부근에서 매수에 들어가게 되고, 자, 평균적으로 5%, 자, 많게는 10% 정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도 지지라인을 잘 지켜주면서 자, 횡보를 하다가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게 되면서 크게 하락해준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원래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지지를 받아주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겠다 하고 이런 가격대에서 매수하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이렇게 반등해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수익을 보기 전까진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자, 코인 시장에는 항상 변수가 있고 이렇게 계속 하락하기만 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없습니다. 자, 물론 장기 투자를 해서 운이 좋게 2배, 3배 갈 수 있지만 2배, 3배 가기 전에 투자자들은 손실에 지치고 오랜 기간 횡보하는 모습에 지치면서 결국 손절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리플에 투자를 하셨다면 이런 지지라인 꼭 확인을 하시고 지지라인대에서 매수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이러한 가격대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시고, 만일 지지라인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는데 지지라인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준다 라고 한다면 손절을 하신 뒤 다음 지지라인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반등이 나오면서 지지라인 이 부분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줬을 때 해당 가격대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400원에서 4,800원 12배 가까이 상승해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상승에 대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이 손을 좀만 쓴다 하더라도 다른 코인들에 비해 가격을 좀 더 쉽게 펌핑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상승장을 맞이한다면 다른 코인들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보일 수 있겠지만, 지금 리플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미 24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오게 되었고 약세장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가격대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단기 투자 하시는 것이 좋고, 추세가 전환이 돼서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차트의 모습이 나온다 한다면 장기 투자로 홀딩하고 계셔도 좋지만 지금 모습은 일단은 투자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단기 투자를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지지라인 활용법을 잘 기억하시고 리플 외에도 다른 코인에 투자를 하실 때 잘 활용을 하셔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 투자로 접근하셔서 조금씩 원금을 불리는 식으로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비밀들과 전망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